그때는 알지 못했죠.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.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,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.
정말 쉽게 폐업 버튼을 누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처음엔 쉽게 여겼죠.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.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.
몸이 부서질 만큼 좀 아파서 가지고 다시는 추억하고 싶지 않은 그 생, 그런 날들이네요.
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.
약간 불안하고 약간 두려운 감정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.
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.
처음에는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이 일을 진짜 계속 해야 되나 이 생각까지 들었었는데.
좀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
잊지는 않았잖아요.
열 시 이십 분쯤에 집계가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집계 결과가 나오는 대로 저희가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더 설명을.
간절히 기다리잖아요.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.
자, 응급처치란. 일일구가 끊어도 됩니다 라고 하기 전까지 먼저 끊지 않아요.
여주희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의외의 장소에서였습니다.
그리고 내가 정확한 위치를 설명을 잘 했으면 괜찮은데, 자, 가슴 압박하라고 했는데 손에 힘을 주고 하나, 둘, 셋 해야 되는데, 근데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. 이, 있어요! 진짜 있어! 있어, 있어. 자, 이렇게 하면은 내가 힘들까요? 환자가 힘들까요? 둘 다 힘들어요. 환자도 힘들고 일단 내 머리가 너무 아파요. 내 머리. 친구들 삼십 번, 삼십 번씩 세 번 시작! 하나, 둘.
선생님의 열혈 강의 덕분인지 학생들도 아주 열심인데요.
아주 좋아요.
이렇게 주희 씨가 학생들 앞에 선 이유는 뭘까요?
내가 어차피 모시고 나가는 손님들이 다 연령대가 있고 하다 보니 어느 정도의 돌발 상황은 항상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내 고객은 내가 지킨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더 깊이 과정을 밟아보면 좋겠다. 예, 그렇게 해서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고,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하는 단계에 이르게 된 거죠.
여행사 폐업 후 삼 개월. 봉사활동이며